나눗셈식에서 같은 문자는 같은 숫자를 나타냅니다. 각각 어떤 숫자인지 구하시오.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요, 세 자릿수를 두 자릿수로 나누어 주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. 일단은요, 세 자릿수에서 앞에 두 자릿수가 여기 나누는 수보다는 작게끔 표현이 됐을 거기 때문에 그 몫이 한 자릿수로 표현이 되었음을 알 수 있게 돼요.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볼까요? 가하고 가 똑같은 숫자들을 곱하였는데 그 곱에서 처음 자리에 삼이라는 값이 올 수 있으려면 우리는 이때 가 자리에 육이 들어갈 것이다 라고 예상해 볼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난 다음에 또 무엇을 확인해 볼 수 있을까 하고 보았더니, 자, 지금 여기가 가가 육입니다 라고 표현을 해 주었을 때 여기 일에서 무엇을 빼어 삼이 되었습니까? 라고 얘기를 한다면 여러분은 팔입니다. 왜냐면 받아내림이 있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. 라고 할 수 있겠죠? 따라서 나 자리에는 모두 사를 써넣어 볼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면 나에다가 사를, 그리고 이렇게 다에다가 팔을 넣어서 그 계산을 확인해 봅니다. 그랬더니 딱 이 값에 맞게끔 표현된 것을 알 수 있어요. 따라서 가는 육이고 나는 사이고 다가 팔이 되었습니다. 라고 답할 수 있게 되지요. 이와 같이 나눗셈의 원리를 이용하시되 예상하고 확인하면서 문제 해결해 보았습니다.